십 년 넘게 초음파 세척기를 써오고 있는데요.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생활 필수품이 되어버렸습니다. 과일, 채소에 묻은 농약 잔류물은 물론 무농약 유기농 식재료에서도 종종 나오는 유충알, 먼지, 미세 불순물까지 싹 제거해주고요. 게다가 고기 준비할 때는 핏물 제거해주면서 결까지 부드럽게 해주고 해산물은 까다로운 해감과 찌든 이물 제거까지 탁월하게 해줍니다. 또 식기, 안경, 유아용품까지 넣었다 나오면 정말 뽀득하는 그 느낌 아시죠? 완전 새 것처럼 깨끗해져요. 이 세척기는 네 개의 진동자가 초당 십사만 번의 강력한 진동을 만들어 눈에 안 보이는 틈새까지 마치 빨래방망이로 두드리듯 빠르고 깊게 세척해줘요. 살균 세척까지 되고 나면 색도 더 선명해지고 식재료가 살아나는 듯한 싱싱함이 느껴집니다. 이젠 재료 준비할 때 꼭 거치는 과정이라 제 주방에서는 완전히 전방위 핵심 도우미 역할을 하고 있어요. 우리 주방의 지킴이 초음파 세척기는 내일 공구 오픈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알람 남겨주세요.